디깅하는 방법 간단한 거를 말씀을 드렸는데 조금 더 심화, 어떤 아티스트가 좋아요. 오, 이 아티스트는 나에게 합격이다. 그거를 발견했잖아요. 그러고 나면은 그 사람이 소속된 곳을 한번 또 찾아보는 방법이 있습니다. 특히나 언더그라운드 아티스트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사람들만 모여 있는 레이블이 또 있을 수 있어요. 그런 사람들끼리끼리 만드는 레이블이라든지 아니면은 그런 사람들만 모아가지고 음반을 내는 레이블. 레이블이라는 것은 이제 음반사, 간단하게는 그렇게 서-, 생각하시면 되는데, 그렇다면 내가 좋아하는 아티스트가 소속되어 있는 그 레이블의 다른 아티스트들도 비슷할 확률이 많이 있는 거죠. 그리고 음악력도 비슷할 확률이 많고, 왜냐면은 레이블들도 아무나 막 내주지 않거든요. 저 이거 음악 만들었는데 내주세요 해가지고 막 보내요. 다 들어보고 어, 이 놈 봐라 잘하네 이러면은 골라 골라 골라서 내기 때문에 레이블을 중심으로 탐방을 하는 거, 그 방법도 이제 디깅을 하는 효과적인 방법 중에 하나이죠.